여러분 안녕, 변뉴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제가 오늘부터 영상을 다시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엄청 바빠서 많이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좀 중간중간에 찍을 수 있을 때 좀 계속 찍어서 일상을 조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출근하려고 하고요. 이제 얼른 나가봐야 돼요. 아이스 카푸치노 하나요. <laughs> 뭐 시켰어요?
아이스 라떼 골드입니다. 제 애플워치를 자랑하겠습니다.
아, 나이키 샀어요?
아, 네.
아, 업무. <laughs> 일이 많네요.
<laughs> 브이로그 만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인사해주세요.
정상 체온입니다. 두둥, 두둥, 꿀꿀, 꿀꿀. 포크 벨리, 무슨 에그 어쩌고, 감자, 샐러드, 바나나, 브라, 이거 이름 뭐예요?
Pink salt sea latte?
솔트씨?
Salt latte? Pink salt latte.
얼마나 짠가 궁금하군요. 갑시다. <laughs> 아니 방금 <laughs> 쿠팡이츠에서 왔는데 너무 그냥 덜렁 이것만 주고 간 거 아니야? <laughs> BTS 버전으로 나왔네.
미안해.
오늘의 저녁 두둥 두둥 짠, 이거 내 거. 슈비버거 슈비두밥 빠빠빠 여기 있어요. 퇴근하고 저 퇴근. <laughs> 와, 상태 왜 이래, 와. 버스를 타고 갑니다. 상태가 완전 메롱인데 얼른 가야겠어요. 사람 다 번졌어. 아무튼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닭가슴살을 챙겨왔습니다. 고구마 무스, 감자 무스, 마지막으로 단호박 무스. 오, 이거 새로 나왔나 보다. 예쁜데?
알겠습니다. 조심히 내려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저의 야근 메이트이자 절친이 된 우리 인턴 같이 하는 회원님 거 레몬 딸기 blended 새로 나온 거. 나는 카페라테인데 두유를 넣어보았습니다. 냠냠. 선물 받았어. 밥 먹으러 가시죠. 저 요새 다시 브이로그 시작했어요. <laughs>
제가 어제 출연했어요.
그럼요. 여러분 일단 발만 나오는 걸로. 여기 너무 사람 많아서 모자이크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laughs> 날씨 좋다. <gasps> 오. 인기 완전 많아.
신발끈 묶는 유진님.
네. 녹두전. <laughs> 나중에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네. 갑자기 그래서 그냥 아빠한테 바로 맞고 사춘기 끝. <laughs> 사춘기 끝.
아니야. <laughs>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아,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그때 사람들이 농사 지으려고.
안
누가 하자고 했죠 이거?
유진님.
안 내면 진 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잠깐, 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역시 주먹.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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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첨. 여러분 안녕하세요, 변뉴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이번 주가 제 인턴 마지막 주입니다. 마지막 주는 좀 기억에 남게 영상을 좀 잘 찍어보려고 하고요. 제가 마지막 인턴 주를 어떻게 보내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이게 제 출근길인데 일이 지날 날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딱 5일만 더 지나면 끝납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갔어요. 출근.
먼저 할까요?
네?
아, 네. 둘둘. 네네.
왜 둘둘이에요?
낙곱새 둘, 대창.
아, 네.
곱창 뭐요? 근데 뭐 우리 귀가
<laughs> 대창 덮밥? 대창 덮밥.
어떻게 해야 돼요? 유튜브 첫 출연.
얼굴 나와도 돼요?
아, 그거 나와도 돼요.
<laughs>
이쪽으로 덮밥 하나 놔드릴게요.
우와.
이거 와사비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밥이랑 비벼서 와사비 얹어 드시면 맛있습니다.
어, 찍어요, 찍어요.
브이로그 찍어줘요? 여러분 얼굴 가려줘요? <laughs>
저도 나와도 돼요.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입사 축하해요.
아! <laughs> 그럼 무서운 말 하지 마세요. 신난 유진.
아마 거기에 콜라 새거 두 개가 있어요. 콜라는 새거 두 개.
예헤이. 근데 우리 거의 술 먹는 게 아니라 거의 뭐 밥 먹으러 가는 수준. 맞아요.
잡는 거.
좋아, 좋아. Good. 가자, 가자, 가자. 이거 타임랩스 찍으면 웃기겠다. 이거 타임랩스 감을 거예요, 나중에. 어, 저기 있다. 여러분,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어, 아니요, 괜찮아요.
인사해주세요.
브이로그.
지각생이에요.
<laughs> 책 샀어요?
네.
책 보여줘.
뭔 책이에요?
저 과제용 책 샀어요. 과제.